래미안원베일리 유월 이 주차 시세 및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월 이 주차 평균 시세, 실시간 리뷰, 입지환경, 학군정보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래미안원베일리 유월 이 주차 매매 시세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이십오 평은 삼십일억에서 삼십이억, 삼십 평형은 삼십삼억에서 삼십사억, 삼십사 평형은 삼십오억 칠천에서 사십이억, 사십일 평은 사십오억에서 오십억, 사십육 평은 사십구억 오천에서 오십오억, 오십삼 평은 오십칠억에서 육십일억, 육십팔 평은 육십팔억에서 칠십삼억, 칠십일 평은 칠십억에서 칠십오억, 팔십이 평은 칠십오억에서 팔십이억, 마지막으로 구십사 평은 팔십오억에서 구십이억 정도로 현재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래미안원베일리 시세 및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래미안원베일리 호갱노노로 보는 실시간 리뷰입니다. 첫 번째 리뷰입니다. 많이 올라간 것을 보니 빨리 입주하고 싶습니다. 다음 리뷰도 보겠습니다. 세 번째 리뷰입니다. 마지막 리뷰도 보겠습니다. 주위에 학군이면 학군, 교통이면 교통, 편의시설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단지입니다. 다음은 원베일리 입지환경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원베일리는 구 호선 신반포역 초역세권 단지이며 삼칠구 호선 고속터미널역까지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알아보겠습니다. 래미안원베일리는 단지 앞으로 반포 한강공원이 있어서 한강 조망도 가능하며 언제든지 한강을 오갈 수 있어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원베일리에서 신세계백화점 강남점까지의 거리입니다. 도보 십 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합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래미안원베일리는 반원초, 계성초, 경원중, 신반포중, 반포중, 세화고, 반포고 등 기존 명문학군이 단지 주변으로 분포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여름의 길목인 유월이라 날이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 점점 더워지는 날씨에 건강도 잘 챙기시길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